안녕하세요. 하루에 3분, 3분 만에 중요한 스포츠 뉴스 정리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스포츠 정보방에 오시면 바로바로 새로운 정보 반영해서 프리뷰, 구매율, 라인업이 업데이트되니 간편하게 챙기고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김혜성은 떠났는데 다음 타자는 김도영이라는데요. 김도영이 공개적으로 메이저리그에 가고 싶다고 밝힌 적은 없지만 관계자들에 따르면 김도영도 당연히 메이저리그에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데뷔한 지 만 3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심지어 2024 시즌이 제대로 된 첫 풀타임이었죠. 김도영은 풀타임 3년을 보냈는데 2028년까지 4년간 풀타임을 뛰면 메이저리그에 진출할 자격을 얻게 됩니다. 우선 이 기간 김도영이 작년처럼 야구를 잘해야 하는데요. 물론 작년처럼 괴물 같은 활약을 향후 4년 내내 펼치는 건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러나 근접한 모습만 보여도 충분히 박수 받을 수 있는데요. 김도영이 미래 어느 시점에 꿈을 드러내면 기아로선 반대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과제가 있는데 바로 군 복무 이슈이죠. 김도영은 군 복무를 아직 하지 않았는데 2026 나고야 아이치 아시안게임, 2028 LA 올림픽을 통해 혜택을 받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단 그때 김도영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죠. 그리고 한국 야구가 아시안게임 금메달 혹은 올림픽 동메달을 딴다는 보장도 전혀 없는데요. LA 올림픽의 경우 우선 2027년 프리미어 12서 성과를 내야 참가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저희 가족방으로 오시면 정말 사소한 정보까지 반영하여 세심하게 픽을 드리고 있으니 가벼운 마음으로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듯 외신들이 아직 김도영의 해외 진출에 잠잠한 것도 아직 변수가 많고 실제로 갈 길이 멀다는 신중론에 근거하였는데요. 너무나 매력적인 선수지만 작년 딱 1년 미쳤을 뿐이죠. 일단 앞으로 4년간 건강을 유지하면서 기존 퍼포먼스를 유지하거나 비슷한 생산력을 보여주는지 지켜보면 되는데 누가 봐도 그렇게 할 가능성은 충분한 선수이죠.
이와 함께 이미 메이저리그 구단들은 김도영의 집중 체크에 돌입한 모양새인데요. 업계에 작년에도 김혜성을 보러 온 스카우트 및 관계자들이 정작 김도영에 매력됐다는 얘기가 흘러나왔죠. 프리미어 12 맹활약으로 또 한 번 깊은 인상을 남겼다는 후문인데요. 이른바 메이저리그 구단들의 김도영 리포트 집중관리가 예상됩니다. 2028 시즌을 마치면 2026 시즌에 본격적으로 복귀 원년을 보낼 안우진도 포스팅 자격을 얻을 수 있죠. 즉 2029년에 포스팅으로 두 명의 선수가 메이저리그에 입성하는 시나리오도 그려볼 수 있을 텐데요.